네, 오늘 시장이 크게 폭락을 했습니다. 사실상 증시 과매도 구간을 이탈을 해서 침체 pricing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증시의 움직임만 놓고 보면 사실 패닉에 가까운 그런 붕괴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증시가 빠르게 하락을 했는데 팬데믹과 같은 증시의 급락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빠르게 떨어졌기 때문에 빠르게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와 관련해서 사실 저도 일부 동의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그런 흐름에서 언제쯤 증시 반등이 나타날 수 있을지 제 개인적인 생각과 앞으로 남은 굵직한 이벤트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시장부터 보게 되면 최근 이틀간 빠르게 떨어졌죠. 5조 달러가 전체 시중에서 사라질 정도니까 이 정도의 움직임이라면 이전 낙폭이 컸던 게 팬데믹이었거든요. 그때 당시만큼 오히려 그때보다 더 심할 정도의 증시 패닉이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상 200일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부딪히고 떨어졌던 이런 구간부터는 경기 침체 pricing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 정도의 증시 하락을 조정이다, 이렇게 주장하실 분들은 없으시죠. 이미 나스닥 기준으로 23%, 지금 선물시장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대략 25, 26을 넘어서는 그 정도의 폭락 수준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넓게 보시는 분들은 20%까지를 조정 구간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나스닥 200일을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 200일 이평선을 이탈하게 되면 저는 그때부터는 침체 pricing이다, 계속 그렇게 강조를 드렸었고, 사실상 지금은 기술적으로만 보더라도 과매도 침체 구간인 것은 명확합니다. 따라서 지금 증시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침체를 반영하기 시작을 했는데 실제 미국의 펀더멘털은 그런 모습이 아니죠. 지난 금요일 BLS 고용 데이터에서도 나왔지만 사실 급격한 고용시장의 위축과 고용시장 실업률의 급격한 상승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증시가 먼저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것이죠. 과거 굵직한 경기 침체 모두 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 pricing을 보게 되면 여전히 3.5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채권이 3.5까지는 떨어질 것이다. 미국 10년물 시장금리 기준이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지금의 모습이 진짜 침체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채권금리가 4%를 깨지긴 했지만 3.5를 하회하지 않았기 때문에 침체 구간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실제 증시가 많이 패닉을 받고 떨어져 있는 이런 상황이라면 증시의 입장에서는 침체 pricing이 반영이 되고 있고, 채권 시장은 아직 그렇지 않은 이런 시차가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증시가 침체 우려를 너무 과하게 반영을 한 침체 우려 리스크가 과매도된 국면이다, 이렇게 얘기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어찌됐든 침체 pricing이 나온 이 증시 구간부터는 어느 정도 주식 비중을 담아가기 시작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더불어서 지금 장기채 비중이 상당히 50% 많고 현금이 50% 수준이었기 때문에 그중에 한 10% 정도 이렇게 담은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언제까지 증시 비중을 계속 늘릴 건지를 말씀을 드린 거니까 한번 쭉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지금의 혼란이 2분기까지는 지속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앞으로 2분기까지 주식 비중을 계속 확대해 나갈 그럴 포트폴리오 전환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25년 1분기만 보더라도 GDP가 마이너스로 찍히기 시작했죠. 물론 전망치긴 하지만 지금까지 그 전망이 대부분 잘 맞춰왔기 때문에 지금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소폭이나마 1분기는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만약 관세의 여파가 지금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 2분기까지도 마이너스 성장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렇게 되면 기술적으로도 경기 침체로 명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사실 증시의 움직임은 이렇게 과매도권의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런 상황이라면 일부 기술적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기술적 반등이 V자 반등으로 팬데믹처럼 이어질지는 알 수가 없다. 오히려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봐야 되고, 지금까지의 폭락을 대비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지금까지 다 하시던 투자 스타일을 한 번쯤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다. 시장에 반응을 하면서 시장에 대응을 하겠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그렇게 대응이 잘 되시던가요? 아니죠. 결국에는 이 관세라는 불확실성으로 촉발된 recession pricing이긴 하지만 이 관세라는 불확실성이라는 말이 나온 지가 벌써 작년 11월 이후 6개월이나 된 시점이에요. 처음 관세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저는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 번도 흔들림 없이 디플레이션이라고 계속 응답을 했습니다. 딱 지금 모습이죠. 구리가 급락을 했고 원유주도 떨어졌습니다. 원자재가 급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인플레이션하고는 다른 모습입니다. 이걸 보고 인플레이션이다라고 주장할 수 없는 것이죠. 이렇기 때문에 증시도 경기 침체에 반영을 하면서 크게 붕괴가 된 그런 상황이고요. 따라서 시장의 급락이 조정 구간에서 끝날 것이다라고 믿었던 분들이 놓친 첫 번째는 뭐냐면 더 이상 리세션은 없다. 요즘 누가 경기 침체를 말하느냐 이렇게 생각하던 분들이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0% 조정이 왔을 때 그때부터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비중을 늘린 분들이 많겠죠. 이런 생각을 갖게 된 첫 번째 원인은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도 나와서 사실상 지금의 매크로 분석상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을 항상 마음 한구석에 부담을 안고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나와서 한다는 얘기가 요즘 누가 경기 침체를 말하냐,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이렇게 너무나 자신감 있게 내비치는 말투에서 일반 투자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무장해제를 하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찌됐든 이번 하락장, 이번 폭락장에서 조심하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그런 무책임한 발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한 달 전만 해도 침체 리스크에 대해서 전혀 얘기를 하지 않았던 게 월가와 증권가였죠.
당시 이렇게 없던 침체 위험이 단 며칠 만에 이렇게 다시 살아났다. 관세라는 이슈가 사실 없었던 이슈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대응을 해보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사실 펀더멘털, 매크로 데이터를 자세히 본다라는 것은 경기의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언제나 변동성 없이 방향성을 제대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매크로 데이터를 전혀 무시하고 발언했던 소위 전문가라는 분들의 그런 얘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에서 조심하지 못하게 만들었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고, 상당히 무책임한 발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월간에서는 이 침체에 대한 걱정과 우려를 담아놓고 그 위에 기대감으로 덮어놔서 그 상황에서 주식 투자를 한 것입니다. 아예 긴장감을 무장 해제시킨 거와는 다른 얘기죠. 아무리 좋게 보려고 해도 지금의 매크로 상황은 리세션 우려가 사라진 게 아니다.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과가 지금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지난 얘기 계속 해봤자 뭐가 되겠습니까? 앞으로 증시의 반등이 언제 나올까? 이 부분이 중요할 텐데 결국엔 트럼프와 파월의 변화로 우리가 그 시그널을 엿봐야 됩니다. 근데 파월의 변화는 좀 쉽습니다. 최근 파월의 연설에서도 그 뉘앙스를 언급을 했는데 결국 금리 인하를 주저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파월의 변화는 생각보다 느릴 수 있다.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연준이 시장에 기대하는 만큼, 여기서의 방점은 시장에 기대하는 만큼이죠. 많은 횟수의 금리 인하를 쉽게 결단하지는 못할 것이다. 결국 시장이 요구하는 만큼의 금리 인하가 어렵다. 그러니까 파월은 증시 반등의 요건의 메인 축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인플레 우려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기존 경제학 주류에서는 여전히 관세가 인플레를 불러올 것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인플레 우려 때문에 쉽게 금리 인하를 하지 못할 것이라는 게 파월과 연준의 스탠스입니다. 만약에 노동 데이터라든지 이런 하드 데이터가 붕괴되는 모습, 한마디로 펀더멘털이 약해지는 모습이 나온다면 금리 인하를 해줄 수 있겠지만 최근에 BLS 고용 데이터에서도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따라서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모습이 아니죠. 아직도 미국의 경기는 견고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파월 주도의 금리 인하, 파월 풋은 가능성이 좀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남은 건 트럼프가 되겠죠. 사실 제가 조금 일찍 주식시장에 진입하게 된 배경도 결국은 이번 트리거를 만든 트럼프의 이런 배경과 앞으로의 트럼프의 그림을 좀 엿보면 이해할 수 있는데요. 결국에는 4월 9일까지 관세 협상을 진행하겠다라는 게 첫 번째 내용에 있습니다. 사실 주말 동안 베트남에서는 0% 부과관세 협상에 들어갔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기타 등등의 여러 나라에서도 관세 관련해서 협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과도한 수준에서는 일부 후퇴할 수도 있다. 이런 의미로 조금 일찍 진입을 하게 됐고요. 여기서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전체 주식 투자 비중이 한 10% 들어간 거니까 그렇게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죠. 게다가 이번 4월달 국채 만기도래 일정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4월달 금리를 가장 낮추려는 의도도 충분히 해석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이런 부분은 제가 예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왔던 내용이고, 사실 이런 부분에서 초기 진입을 좀 결정한 부분이 있고, 관세가 협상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경우 이렇게 가능성을 이어나갈 수 있는 것이죠. 다만 실제로 이렇게 진행이 될 것이냐, 저는 가능성을 그렇게 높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실제 이게 가능성이 높다면 제가 많은 비중을 담았겠죠. 다만 그런 가능성은 낮다. 그렇다면 트럼프는 관세가 협상의 도구가 아니고 실제 그 관세 자체로 얻게 되는 부가적인 효과를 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시기적으로 가장 보게 되면 5월달 예산 결의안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나올 얘기가 뭐가 있냐? 감세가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감세 정책을 추진할 것이다. 궁극적으로 트럼프가 하고 싶었던 건 이 감세입니다. 세금을 컷해주는 것이죠. 사실 이 감세안이 예산 결의안에 들어갈지 아니면 규제 축소라든지 부채 한도 폐지 등과 함께 새로운 법안으로 나올지는 당장에 알 수 없겠지만, 실질적으로 관세 다음에는 감세라든지 다양한 부양책이라든지 규제 축소라든지 이런 트럼프발 부양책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결국에는 의회에서 협상을 하고 통과시켜야 될 부분이긴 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관세라는 효과가 필요하다. 이 관세를 부과해서 어느 정도 재원을 마련했다라는 논리가 필요하다. 그 의미로 관세를 부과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물론 이 얘기도 이미 관세로 인한 부정적 영향을 커버하지 못한다, 이런 분석도 많습니다. 사실상 지금의 감세가 2017년에 통과된 그 감세안을 연장하는 개념이죠. 이렇게 연장한다고 할 때 향후 10년 동안 대략 4조 달러 정도의 재정 적자가 생기는데, 여기에 기존 것까지 더하게 되면 5.8조죠. 사실 미국이 돈이 없기 때문에 재정 적자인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이자 지출이 늘어날 텐데, 이 부분을 포함하게 되면 7조 달러 정도의 돈이 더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을 상쇄하기 위해서 감세 재원을 관세로 마련하겠다, 이런 논리로 지금 관세가 부과되고 있다. 실제 트럼프는 관세를 부과해서 그 효과를 어느 정도 그 논리로 사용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관세 성과를 가지고 트럼프의 감세안이라든지 경기 부양책을 의회에 설득하겠다는 구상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게죠. 이 기간이 2분기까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결국 이 감세안 처리가 진행이 되면서 경기 부양책 등이 함께 맞물려서 경기가 살아날 수 있는 모멘텀으로 전환되는 그런 출구 전략도 함께 나올 수가 있는데, 그때 되면 관세 정책도 일정 부분 약해질 수 있는 부분이 생기게 되겠죠. 이런 부분은 결국 내년 11월에 있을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를 역으로 계산해보면 트럼프에게 남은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국제정치학적으로 트럼프가 오히려 시간에 쫓기고 있다, 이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남은 시간 앞으로 6개월, 길어봤자 1년입니다. 트럼프의 1기 때 사실 재선에 당선되지 못하는 게 중간선거에 패배하면서 나타났던 효과거든요. 결국 트럼프는 시간이 얼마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강하게 관세를 밀어붙이고 있고, 또 빠르게 감세안이라든지 경기 부양책을 들고 올 하반기부터는 상황이 반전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의미에서 저는 올해 2분기 되기 전까지 어느 정도 주식 비중을 확대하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트럼프의 전략이 그대로 성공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의석수가 1기 때처럼 트럼프 공화당이 압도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오히려 대등대등한 수준이죠. 물론 민주당보다 하원 기준으로 두 석이 많긴 하지만 사실 이 정도 수준 가지고는 공화당 내 강경파 설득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진짜 하고 싶은 법안이죠. 감세안이라든지 경기부양책, 부채한도 폐지 등 이런 진짜 하고 싶은 법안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재정 확보라는 논리가 필요한데 이 부분을 관세를 통해서 사전 작업을 했다, 이렇게 논리를 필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지금의 엄청난 관세가 협상을 이끌어내기 위한 도구일 수도 있겠고, 실제 협상이 안 되더라도, 이 협상이 실패하더라도 실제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다 말이 된다라는 뜻이죠. 이런 의미에서 결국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관세가 아니고 감세입니다. 결국 이런 감세 통과, 경기 부양책 등을 통해서 미국을 다시금 제조업 reshoring이 최종 목표로 만들고 싶어하는 게 트럼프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시간이 얼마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참고로 그렇게 공화당이 압도적인 의석수를 확보했던 트럼프 1기 때만 하더라도 이 감세라는 주제로 의회에서 통과가 되기가 상당히 까다로웠던 상황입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10개월이나 걸렸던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트럼프가 안정적으로 이 감세라는 효과가 빨리 통과될까 의문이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정리를 해보면 트럼프는 관세가 목표가 아니라 결국 제조업 reshoring이 최종 목표입니다. 관세 그 자체도 실제로 부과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지만 이를 통해서 협상을 하기도 할 테고, 협상이 안 되더라도 실제 부과를 해서 추후에 자기가 통과하고 싶어하는 이 감세 법안이 쉽게 통과할 수 있는 이 논리로 사전 작업의 결과로 이 관세를 쓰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결국 그렇다면 시간적으로 큰 그림이 나오는 게 결국 2분기 안에 6월달 안에 이런 시장의 불안정성이 어느 정도 흔들림이 해결될 가능성이 높다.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면서 증시 저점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뭐 물론 좀 추후에 트럼프의 이런 제조업 리쇼어링 계획, 결국 이런 부분이 어떻게 성공으로 이어질지 또는 실패로 이어질지는 그 다음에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실패를 하게 되면 극단의 인플레이션으로 나타날 가능성도 있고, 이게 단지 성공을 한다 뭐 이렇게만 보기도 어려운 부분이죠. 따라서 지금은 이 뒷부분까지 가기 전에는 기대감으로 증시의 랠리가 나타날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거의 성패를 봐가면서 조정을 해도 늦지 않다, 뭐 이렇게 봐야 되고, 지금의 큰 전환의 움직임은 대충 이 정도의 흐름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증시가 상당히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사실상 주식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는 뭐 저희 생각을 좀 담아봤고요. 앞으로 트럼프의 변화가 결국 증시의 반등을 이끌 핵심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